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 음, 구급 서울시 어, 물리 문제입니다. 어, 파트 이죠. 어, 지난 시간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풀어봤고요. 이번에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 한번 보죠. 어, 추의 진자운동으로 빠르기를 조절하는 추시계가 매일 조금씩 늦게 간다고 한다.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라고 되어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이게 그 여러분들 이래요. 이게 그 진자운동의 주기라는 게, 어, 이 파이분의 아마 어떻게 되냐면 G분의 L 이렇게 될 거라고요. 어, 이거 선생님들 이거 외우지 않고 있습니다. 어, 왜, 왜 안 외우냐면 그때그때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특히 여러분들 같은 경우 이런 공식들을 다 머리에 넣으려면 너무 힘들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그때그때 이제 만들어내면 되는데, 객관식 시험이잖아요. 그럼 객관식 시험의 장점을 여러분 최대한, 어, 활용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정확한 값을, 이 주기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이파이라는 거 관계없고 루트라는 거 관계없어요. 어떤 애들이 관련이 있는지만 살펴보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진자 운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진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똑딱 똑딱 하는 시간을 말하는 게 여기 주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요인이야. 첫 번째는 뭐냐면 어떤 요인이냐면 중력이 있어요. 중력이 없으면, 어? 예를 들어 질량 M이라 하면 엠지라는 중력이 없으면 얘 요렇게 끌어당겨 놓으면 얘 그대로 동동 떠 있다고. 근데 자꾸 이렇게 올려놓으면 얘가 다시 떨어지고 올려놓으면 떨어지고 하는 게 뭐냐면 중력 때문인데, 생각해 보세요. 중력이 지금 세면 어떻게 되겠어? 원상태로 돌아오려고 하는 힘이 세기 때문에 이게 똑딱똑딱 하는 게 금방금방 오겠죠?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데 훅 잡아당기니까 확 오고, 또 올라가려고 하면 또 훅 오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력이 크면 클수록 시간이 짧아져야 돼. 그래서 밑으로 깔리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시간은 짧아지는 거거든. 또 이게, 이게 천천히면 똑딱 똑딱 하는데, 굉장히 여기 뭐 중력, 예를 들어 태양 같은 데 가져놓으면 이 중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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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잡아당기는 거야, 막. 됐죠? 그럼 또 하나의 요인은 뭐냐면 요 L인데, 요 L이라는 것도 잘 보세요. 얘를 이제 여기서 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사실은 중력 잡아당기면 그냥 똑 떨어져 버리면 되는 건데, 줄이 얘를 또 못 떨어지게 버티고 있는 거거든. 이해가죠? 이 줄은요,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음, 그러면 얘 줄 입장에서 생각해봐. 얘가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어? 요걸 잡아당기려고 하는데 가까이 있는 애랑, 자, 이걸 색깔 좀 달리 해볼게요.
멀리 있는 애랑 누가 더 말 안 듣겠어. 아, 멀리 있는 애가 말 안 듣지. 가까운 있는 애는 쑥 잡아당기면 쑥 오는데 멀리 있는 애 보고 오라 그러면 잘 안 오거든. 이게 그냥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봐봐요. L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자, L이 길면 길수록 말 안 들으니까 잘 안 와. 오라 그래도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 얘가 커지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시간도 오래 걸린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중력 가속도랑은 시간하고 반비례고, 그 다음에 L이라는 건 어떻게 된다? 그렇지. 이 시간하고 비례관계야. 얘가 멀리 있으면 오래 걸려. 말 안 들어. 그 얘기야. 그래서 L 위에다 갖다 붙이면 되고, 밑으로 잡아당기는 애가 세면 셀수록 어떻게 된다? 얘 시간은 어떻게? 짧게 걸릴 거 아니야. 얘가 세지면 짧게 걸린다. 반비례니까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지. 정확하게 유도하는 거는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 내생남녀 물리이에서도 이것도 쉽게 유도하는 방법을 설명했지만 객관식 문제잖아. 이건 여러분들 이 뭐 공시 같은 문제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그 어떤 학문적인 그거를 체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되겠죠? 어, 이걸 잘 활용을 하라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런 관계를 알게 되면 바로 문제는 우리가 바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데 늦게 간다고 했으니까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걸 짧게 해줘야 돼. 그럼 중력 가속도가 커지거나 아니면 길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 길이가 짧아져야 돼요. 말 잘 듣게. 팍팍팍팍팍 움직이게. 그래서 추의 길이에 대한 얘기를 보게 되면 길이를 짧게 한다. 요게 맞고요. 그 다음에 질량은 관계없고 중력 가속도예요. 중력 가속도. 아시겠죠? 뭐 무거운 물체나 가벼운 물체나 동시에 떨어지는 거. 그죠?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것도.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는 건데 줄이 지금 버티고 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중력 가속도가 이게 커지면 그 얘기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예를 들어서 지구에서 하던 거를 태양에서 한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것도 시간이 짧아지게 되는데 그건 변화시킬 수 없단 말이지 지금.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가 지구 내에서. 그러니까 이것밖에 없어. 줄밖에. 이해가죠? 그래서 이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십이 번 볼게요. 무거운 돌과 가벼운 돌을 지상의 높은 곳에서 떨어뜨릴 때 두 물체의 가속도는 같다. 지금 아까 얘기했던 거 <laughs> 똑같은 문제 또 나오네요. 그 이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이론 강의에서도. 응? 질량이 무거운 애랑 어? 코끼리랑 개미가 있으면 둘이 떨어뜨리면은 공기저항이 없다면 어? 공기저항이 없다면 똑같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 이유는 중력이 같기 때문에. 이러면 큰일 난다 그랬어요. 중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두 물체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같기 때문이 아니에요. 다. 재질 이건 뭔 상관이야. 무거운 돌에 작용하는 중력이 큰 만큼 질량도 크기 때문에 이거예요. 얘네들을 밑으로 땅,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수평면에 놨다고 생각해요. 수평면에.
트럭이 있고 똑같은 위치에 여기 뭐 예를 들어 장난감 자동차가 있어. 세발 자전거가 있어. 근데 똑같은 힘으로 세게 잡아당기면 관성이 얘가 크고 얘는 작기 때문에 얘는 쇽 딸려오지만 얘는 잘 안 딸려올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그걸 그냥 공중 버전이야 이게. 그냥 공중 버전이야. 이걸 눕혀놓으면 이거고 그냥 세워놓으면 이거야. 얘도 똑같은 힘으로 잡아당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얘는 버티려고 얘는 우선 여기 공중에 정지해 있는 상황이잖아. 처음 출발은. 얘는 안 움직여. 얘는 쏙 딸린다. 그래서 만약에 중력이 똑같으면 재밌는 게 가벼운 물체가 먼저 떨어져요. 무거운 물체는 동동 떠 있고. 그렇죠? 근데 이게 똑같이 떨어지면 뭐야? 질량이 큰 만큼 세게 잡아당겨준다고. 얼마만큼? 얘가 질량이 M이면 엠지라는 어? 큰 힘으로 잡아당겨줘. 얘는 질량이 small m이야. 작어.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작은 힘으로 엠지만큼 잡아당겨줘서 떨어지는 요거에 대한 힘의 효과가 똑같이. 그걸 우리가 가속도라고 하죠. 중력 가속도. 음, 그래서 지구가 어떻게 보면 어떻게 돼? 이게 어떤 결과적인 평등이잖아, 얘가. 아주 돼지같이 무거운 애는, 어, 질량 큰 애는 세게 잡아당겨주고, 가벼운 애는 어떻게, 질량 작은 애는 살살 잡아당겨줘서 그것들의 효과가 똑같이 나타나게 한다. 그래서 공기저항이 없다면 오로지 중력만 작용하면 어떻게 된다? 음, 질량에 관계없이 똑같이 떨어진다는 게 바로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정답 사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고요. 자, 십삼 번 문제 볼게요. 두 개의 평행한 금속판이 거리 D만큼 떨어져 있고요. 음, 이거 뭐 축전기 얘기하겠네요. D만큼 떨어져 있다라고 지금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기전력이 입실론인 건전지가 연결돼 있다 해가지고 요 기전력을 지금 입실론으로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뭐 V라고 해도 돼요. 자, 금속판의 거리를 이디만큼으로 벌려놓게 된다면 다음 중 옳은 것은 있는데, 아니 여기에 지금 전하들이 충전을 해야 되잖아. 여기 플러스고 마이너스면 원래 여기도 중성 중성인데 여기 플러스 있으니까 여기 있는, 자, 이렇게 중성들이 원래 이렇게 있는데, 어, 플러스 있으니까 오빠 하면서 얘들이 지금 일로 다 이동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만 남게 되고, 이게 충전 과정이에요. 그 다음 마이, 플러스가 여기 왔다가 마이너스에 의해서 이쪽에 뱉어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들이 원래는 중성으로 있었는데 이렇게, 어, 중성으로 있었는데 마이너스들이 여기서 더 오게 되면서 밀려나면서 이쪽에 모이게 됩니다. 근데 여기 부분은 지금 공중에 떠 있죠. 어, 이동할 수 있는 전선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대전됐다. 이게 바로 뭐예요? 건전지지. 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위차를, 이 에너지를 제공해 주는 게 건전지. 그래서 축전기는 일종의 작은 건전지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근데 거리를 두 배로 밀려났다고 하면 여기에 모을 수 있는 전하가 어떻게 된다? 적어지겠죠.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도 보면, 이거 사실 간단하게 풀어야 되는데 자꾸 이게 좀 <laughs> 내용이 길어지네. 마이너스들이 여기 모여 있잖아요. 이해 갑니까? 근데 얘네들끼리도 척력을 작용하거든.
그쵸? 그래서 속력을 잡으면서 얘들끼리 서로 밀어낸다. 근데 여기가 가까워지면 여기에 있는 플러스들이 이 마이너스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얘들이 마이너스들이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거리를 더 가깝게 해주면 플러스가 더 얘네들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전하들이 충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거리가 멀어지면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잡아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얘들 반발력 때문에 여기 전자들이 일로 못 들어가요. 많이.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어, 거리가 지금 이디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어떻게 돼? 여기 충전된 전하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배가 지금 늘었기 때문에 두 배가 주는 거죠. 자, 그럼 요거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금속판에 대전된 전하량이 반으로 준다. 그렇죠. 어, 절반으로 줄게 되겠죠. 어, 그래서 옳은 것은 고르라니까 뭐 일 번이 바로 답 되겠고요. 전기 용량은 변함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절반으로 줄죠. 이 전기 용량이라는 게 얘네들을 얼마큼 저장하느냐 그 용량 얘기하는 거니까 당연히 절반으로 줍니다. 두 금속판 사이에 전위차가 반으로 준다 했는데 전압 걸어준 건 똑같아요. 지금 얘네들 건전지를 바꾸지 않았잖아요. 단지 얘네들의 용량이 절반으로 주는 거죠. 네, 똑같은 전압을 걸었지만 이 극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짐으로 해서 얘가 저장할 수 있는 양이 절반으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위차가 반으로 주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금속판 사이에 전기장의 세기는 변함없다라고 했는데 얘도 절반으로 줄죠. 결과적으로 전기장이란 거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서로 잡아당기는, 여기서 전기장을 표시하게 되면 요겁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기장이 이렇게 걸려 있어서 이 양전하가 음전하가 이제 잡아당기는 요건데, 이게 이제 용량이 두 배로 줄면서 잡아당기는 전기장도 어떻게 되냐? 절반으로 줄죠. 그쵸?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만 체크하면 되겠어요. 되겠죠? 자, 이어서 십사 번 문제 볼게요. 마찰을 무시할 수 있는 수평한 얼음판 위에 질량이 M인 썰매가 정지해 있고요. 질량이 small m인 사람이 속력 V로 뛰어가, 아, 다가 썰마 위에 올라타서 썰매와 하나가 돼서 이제, 어, 움직인다고 할 때 사람이 올라타는 썰매의 속력을 물어봤어요. 음, 그러면 이거 우선 기본적으로 썰매라는 게 있었는데 운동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량은 영인 상황에서, 그러니까 운동 안 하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M이라는 사람이 V로 달려와서 들이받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럼 최종적으로 이렇게 얘가 충격을 준 거예요. 이만큼의 충격을 준 거예요. 썰매한테. 그랬더니 썰매와 그 다음에 사람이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썰매하고 사람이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그때 운동을, 이 충격 받은 만큼 운동을 할 겁니다. 그때 속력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요때 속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V 다시라는 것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그렇죠. 결과적으로 전체 질량에다가, 어, 처음에 준 충격량 얼마? 엠브이만큼이죠. 여러분들 요걸 갖다가 선생님이 운동량으로 표시 안 하고 표현 안 하고 지금 충격량이라 했죠? 이게 충격량이에요. 얼마만큼? 그러니까 얘가 운동한 만큼이 바로 이만큼이 충격으로 전해진 거예요.
아시겠죠? 예, 바로 이겁니다. 운동량과 충격량은 그런 관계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정답 뭐죠? 예, 사 번이죠. 이렇게 체크하면 됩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십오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림같이 큰 수조와 작은 수조 사이에 물을 채웠다. 큰 수조. 작은 수조는 어딨죠? 어, 잠깐만요. 이때 작은 수조 바닥에 작은 구멍이 생겼. 아, 이, 이게 작은 수조입니까? 아, 이게 이 자체가 하나의 그릇이 아니라, 아, 이게 큰 그릇하고 작은 그릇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예, 훌륭합니다. <laughs> 자, 작은 구멍이 생겼다면, 어, 구멍을 통해서 들어오는 물줄기의 속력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물줄기 이렇게 나가는데, 어, 그림도 나가게 돼 있잖아. 아, 근데 여기 작은 수조니까 들어온다 이거죠? 어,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자, 훌륭해요. 자, 어떻든 간에 내가 이해력이 딸려서 그런 거지 뭐. 요거 한번 볼게요. 기본적으로 얘가 왜 이제 이렇게 뿜어져 나오겠어요? 쉽게 말하면 그냥 선생님 요 그릇 하나로 보고 뿜어져 나오는 걸 생각해 볼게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 있는 압력이 있잖아요. 그렇죠? 요만큼의 압력만큼 얘가 누르는 거거든. 그래서 만약에 물이 여기 채워져 있는 그릇에 정확하게 여기랑 나란하게 이렇게 찰랑찰랑 채워졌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여기서 흘러 이렇게 나오겠어? 안 나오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런데 여기에 이만큼의 유체가 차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압력을 누른단 말이에요. 중력 때문에. 이것도 중력 없으면 여기 동동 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유체 압력이나 유체 무게 이거 다 중력이에요. 어? 그래서 중력 때문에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 눌러가지는 압력이 여기에도 온 사방에 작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뿜어져 나온다 그 얘기예요. 되겠죠? 그러면 항상 선생님이 유체역학에서 이 압력을 계산할 때는 그냥 여기다 사람을 이라고. 그럼 이 사람이 누-, 어, 느끼는 압력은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이 물, 물의 이제 밀도를 로라고 한다면 뭐 일로 해도 되지만 로로 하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이고 있는 압력이라 하면 어떻게 볼 수 있다? 누구를 로라는 유체를 갖다가 어떻게 중력에 거슬러서 얼마만큼? 십이 점 오인데 센티미터네요 또. 어, 그럼 어떻게 미터로 바꿔주면 어떻게? 영 점 일이오만큼을 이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이 사람이 느끼는 압력입니다. 이 압력이 고스란히 어떻게 돼? 사방으로 퍼지면서 구멍이 없다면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유지가 될 거예요. 이 압력을 버틸 거니까 이 용기가. 근데 구멍이 있으니까 이 압력이 여기 전달되다가 이 구멍을 통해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정확히 얼마만큼? 얘 압력만큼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두 개라고 해서 두 개로 나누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여러분 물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 눌리는 압력이 있으면 똑같이 이걸 반으로 이렇게 쪼갰다고 해서 얘랑 얘랑 다른 게 아니란 말이야. 이거 주의해야 돼요. 어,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누르고 있다라고 보게 되면, 자, 요게 이제 뻐, 뿜어져 나오는 것도 압력으로 표현하자. 근데 얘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속력을 갖고 있죠. 속력을 갖고 있는 애는 어떻게? 그렇지. 운동에너지를 우리가 부피로 나누는 운동에너지 형태로 우리가 나타내주면 돼요. 이때 압력을 흐르는 애는.
로라는 애가, 그러니까 이분의 일 로라는 애가 V제곱의 속력으로 뿜어져 나온다. 되겠죠? 근데 여기는 대문자 V니까 요걸 대문자 V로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요 녀석에서 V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음, 그럼 요만큼이 그대로 이분의 일 로 V제곱으로 전해질 거니까 로라는 애는 사라질 거고, 됐죠? 요 G라는 걸 해주면 점 하나 이렇게 이거 십이니까 요거 점 하나 찍어주면 되죠. 그러면 요거 이분의 일 곱해주면, 자, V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영 점 이오가 되네요. 음, 근데 이거 분수 형태로 나타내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어, 백분의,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영 점 일에서 일이오, 영 점 이오, 그쵸? 그러면 여기 백을 곱해주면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나요? 그럼 이거 이제 루트 씌워주면 되니까 얼마? 십분의 오 해가지고 이분의 일이 정답이 돼야 되는데 없네요. 뭐 계산을 선생님 잘못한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됐나? 어, V제곱이 영 점 이오가 아니고 이 점 오네요. 이 점 오. 어, 이 여기 이 점 오가 되네요. 예, 이런 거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다행히 여기가 없어서 이제 하지만 이런 거 실수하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못했으니까 이 점 오로 바꿔주면 백분의 이백오십이 되겠네요. 그쵸? 요 부분을 좀 지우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지우게 되면 요 녀석 루트 씌워주면 어떻게 되냐면 십 나오고요, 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루트 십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주면 이분의 루트 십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분의 루트 십, 예, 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었고요. 십육 번 볼게요. 어떤 물체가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어요. 그럼 이거는 운동을 하고 있더라도 힘을 받지 않은 겁니다. 혹은 힘을 받지 않은 것 같다. 이걸 한마디로 합력이 영, 알짜힘이 영이라고 했어요. 변화가 없기 때문이요. 다음 중 옳은 것은. 아, 여기서 평균 속력 얘기가 나오네요. 평균 속력과 순간 속력이 항상 같다. 이거 항상 같죠. 어, 일정한 속력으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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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가서 평균 해봐야 십이고, 순간적으로 하나를 자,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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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가는데 평균 내봐야 이거 십, 다섯 번이니까는 오십을 갖다가 다 더한 다음에 오로 나눠도 평균 속력 십이고, 어느 순간 하나 딱 찍었어. 어? 어느 하나 딱 찍었어. 너야! 오늘은 너로 정했다 해가지고 딱 이게 했단 말이야. 그러면 뭐예요? 얘도 십이잖아. 그래서 항상 같아요. 어, 일정한 속력이기 때문에. 순간 속력은 항상 영이다. 뭐 하는 거야? 순간 속력이 항상 영이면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 정지하고 있어야지. 평균 속력이 항상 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정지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항상. 순간 속력이 평균 속력보다 크다. 그럴 일도 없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일 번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의 속력을 두 배로 증가시키면 구심력의 크기를 물어봤는데, 구심력이라는 거는 이게 사실은, 자, 이렇게 선생님 그릴게요. 여기 구심이 있으면 이렇게 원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어떤 물체가 질량 M이라는 애가 원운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얘가 이렇게 이동하고 싶어 하는데 걔가 계속 잡아당기는 거거든요. 가지마, 어디가, 항상 일로 와, 어? 어딜 가려고 그래 하면서 계속 잡아당기는 힘이 구심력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구심력에 대한 공식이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기하학적으로 벡터적으로 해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F는 어떻게 계산하면 R분의 엠브이제곱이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때 선속도를 V라고 한다면 이걸 이제 선생님 나름대로 약간 암기식으로 하면 이건 벡터적으로 유도를 직접 하기가 좀 껄끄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일과 에너지 형태로 선생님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요 순간만 보게 되면 얘가 이쪽으로 잡아당기는 거죠. 반지름은 R이니까, 요 반지름 R이니까. 즉 뭐냐면 F라는 요 구심력이 잡아당기고 있어요. 그래서 R만큼 일을 했어요. 그럼 뭐가 변해야 된다? 운동 에너지가 변하는 거지. 엠브이제곱 이렇게 해서 선생님 나타내거든요. 그렇죠? 근데 얘가 점점 점점 빨라졌다가 이게 처음에 정지했다가 점점 점점 빨라져서 V가 됐다 하면 평균을 구해야 되지만 이거는 그냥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일정한 속력이거든. 그래서 평균 구할 필요가 없다. 어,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합니다. 어, 뭐 여러분은 뭐 그냥 뭐 이 정도는 단순하니까 뭐 또 그렇게 복잡하게 합니까 하면 그냥 여러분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선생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다시 한번 구심력은 어떻게 R로 나눠주면 양변을 엠브이 제곱이 나오죠. 됐죠? 음, 그래서 일과 에너지 형태로 선생님은 하는데, 자, 뭐 어떻든 간에 이래요. 근데 문제는 쉽죠. 속력 두 배로 했어요. 다른 거 변화가 된 거 없죠. 그럼 네 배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구심력은. 음, 그래서 네 배로 증가한다. 십칠 번에 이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고요. 자, 십팔 번 볼게요. 질량이 일정한 어떤 물체의 속력이 절반으로 감소했을 때 운동량은, 그럼 질량 안 변했죠. 속력이 절반이 됐어. 어? 처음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어, 어, M이라는 애가 이만큼의 운동을, V라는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M이라는 애가 질량 안 변한 애가 속도를 절반으로 했다고 운동량은 어떻게 되겠어? 절반으로 줄지. 어, 그래서 이분의 일 배로 감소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이거 막판에 가서 왜 이러죠? 십육 번, <laughs> 십칠 번, 십팔 번은 뭐 그냥 문제 내기가 싫었나 봐요. 어, 처음엔 어려운 문제들을 조금 배치하더니 그 다음부터 그냥 막 넘어가네요. <laughs> 자, 어떻든 간에, 어, 뭐 사실 뭐 이것도 좋은 문제예요. 어, 이런 게 더 좋은 문제지 뭐. 음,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내. 치사하게 막 그 단위 환산하고 이런 거, 어, 숫자도 막 안 떨어지고 그런 것보다 훨씬 낫다. 어, 훨씬 낫습니다. 자, 그래서 십팔 번에는 삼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고, 십구 번 바로 볼게요. 무게가 삼십 킬로뉴턴인 승강기가 올라가고 있어요. 승강기가 일정한 가속도 이로 올라갈 때 승강기의 줄의 장력. 이것도 되게 단순하네요. 자, 승강기가 있는데 뭐 안에 사람 타고 이런 것도 없고, 얘 자체가, 그럼 승강기를 갖다 그냥 동그라미로 표현할게요. 얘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무게가 삼십이래요. 그쵸? 무게이기 때문에 중력가속도를 곱할 필요가 없어요. 질량이 삼십이었다면 여기다 중력가속도 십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그러니까 원래 질량에다가 지구의 효과를 곱해줘야 되는 건데, 이 무게라는 건 이미 이 지구의 효과까지 다 고려된 게 삼십이라는 얘기예요.
됐죠? 근데 이 녀석이 얼마? 이라는 가속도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지. 그렇다면 역으로 거꾸로 보면 지금 얘의 질량은 얼마예요? 삼이지. 삼에다가 지구의 효과를 계산해 준 게 무게거든. 됐죠? 그럼 얘가 받는 알짜힘은 어, 질량에다가 가속도 곱한 거. 그쵸? 그래서 얼마냐면 위쪽 방향으로 얼마? 육이라는 알짜힘을 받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장력은 얼마가 돼야 돼요? 삼십, 아래로 삼십 받고 있고 여기는 위쪽으로 육을 더 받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얘는 삼십육이 되는 거죠. 되겠죠? 좋습니다. 승강기 줄의 장력 삼십육 체크하면 되죠. 사 번. 이렇게 간단하게 풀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해서 십구 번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십 번 문제 마지막입니다. 육 옴짜리 도선을 잡아당겨서 길이를 네 배로 늘렸대요. 도선의 물질의 비저항이나 밀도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저항이 뭐 바뀌거나 뭐 밀도도 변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 늘어난 도선의 저항을 물어봤는데, 기본적으로 저항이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알고 있겠지만 어, 이게 이제 전자들이 이동하는 거잖아요. 전류의 흐름이. 근데 여기에 있는 도선도 사실은 수많은 원자들이 있어서 얘들이 충돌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도선의 단면적이 넓게 되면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전류가 더 많이 나오는 효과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도선의 단면적이 넓으면 저항이 떨어지는 거고, 어, 지금 저항을 R로 표현하면, 반면에 이 길이가 길면은 훨씬 더 충돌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저항이 더 크게 받는다. 그래서 길이가 길면 어떻게 되냐면 저항이 커진다. 이제 이런 개념이에요. 이거 중학교 때 배운 개념이잖아요. 저항을 처음 공부할 때. 근데 이제 길이를 네 배로 잡아당기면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길이를 네 배로 잡아당겼어요. 그러니까 원래 길이가 이렇게 된 도선이라고 하면 요거를 네 배만큼 잡아당겼어요. 그럼 저항은 네 배가 커진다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 그냥 이렇게, 어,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 도선이 마술 도선은 아니라고. 응? 원래 있는 도선을 네 배로 잡아당기면 그만큼 어떻게 돼요? 어, 부-, 요게 이제 면적이 쉽게 말하면 네 배가 줄어야 돼. 그래서 부피는 똑같아야지. 얘는 늘렸는데 얘 부피는 그대로다? 이거는 막 얘가 막 뭐야? 어? 전선이 막 생, 생성된 거잖아, 도선이. 어, 그런 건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길이가 네 배 늘어났으면 그만큼 면적이 네 배가 줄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피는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이해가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길이는 네 배가 줄었기 때문에 저항이 네 배가 커졌어요. 근데 면적은 반대로 네 배가 또 줄었기 때문에 저항이 또 어떻게? 네 배가 또 커져요. 그래서 총 열여섯 배가 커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항이 육이었는데 여기다 열여섯 배를, 그러니까 육이었는데 여기서 열여섯 배를 계산해 주니까 얼마? 구십육 옴으로 저항이 확 커지는 거죠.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사 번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여러분들 뭐, 음, 그래요. 문제는 항상 그 물리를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으면 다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됩니다. 물론 문제에 따라서 뭐 약간 어려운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특히 이 공시 같은 경우는 사람을 떨어뜨리려고 만드는 시험이기 때문에 간혹가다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가 나오거나 아니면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그거는 그때그때 이런 게 반드시 나온다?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예. 만약에 내가 공부 못한 데서 나왔다 그러면 그럼 과감하게 찍으면 되는 거고요. 내가 아는 부분에서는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틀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알아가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그걸 이제, 어, 계속해서, 음, 아는 부분들을 많이 만들어가게 되면 한 문제 한 문제 더 맞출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 고생 많았고요. 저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